뭐라 그랬어요? 주제부터 얘기해봐요. 그렇죠. 자, 바벨과 바벨이야, 바벨, 바벨탑. 바벨과 뭐라고요? 살렘. 이것은 인류 역사를 이끌어가는 두 축이요. 두 축인데 <clears throat> 이 <clears throat> 바벨과 살렘은 이 축은 결국 바벨탑은 요한계시록 몇 장이라고요? 18장. 18장 무너진다. 무너짐으로 끝난다. 무너짐. 이게 모든 인간 역사의 총결산이고, 살렘의 역사는 요한계시록 21장으로 가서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다 그랬어요. 내려오는데, 그래서 우리는 이 두 성에 참여하고 산다 그랬어요. 두 성에 참여하고 사는데, 이것이 이 살렘의 마지막을 뭐라 그러냐? 새 예루살렘이라고 합니다. 근데 새 예루살렘의 또 다른 별명을 뭐냐? 그리스도의 뭐라고요? 신부라 그래요. 신부. 따라서 신부. 그게 그리스도의 신부학교란 말이에요. 지금 우리가 다 신부학교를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목회하는 그 교회가 다 그리스도의 신부학교예요. 지금 신부를 말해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위하여. 지금 신부들이 저기 뭐야, 결혼 날짜 되면요 마사지 하러 다니고, 그리고 막 또 뭐하고 말이야. 그래서 신부단장 하는 것처럼 우리는 지금 우주적인 결혼식을 앞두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 다시 어린 양의 혼인잔치. 우리 여기서 다 결혼식 해봐서 알지만 결혼 날짜 잡아놓으면 가슴이 뭐야? 가슴이 벌렁벌렁. 가슴이 벌렁벌렁. 부모하고는 헤어져야 되고 그 새끼한테 가서 붙어야 되니까 한편으로는 또 섭섭하고, 또 그 새끼는 또 그 새끼 만나야 되니까 가슴이 벌렁벌렁하고, 우리 다 해봤잖아. 그런데 우리가 지금 그리스도의 신부학교에서 사는 우리가 우주적인 대어린 양의 혼인잔치, 우리는 지금 어린 양의 혼인잔치라고 하는 우주의 대사건을 놓고 지금 우리는 전진해 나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우리는 신부들이라. 믿습니까? 근데 왜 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 그리고 새 예루살렘, 그리고 시온성, 하늘에서 내려온 이것이 왜 우리에게 실감이 안 날까? 보충 수업을 할 테니까 잘 들으세요. 왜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인데, 창조의 뭔데?
창조의 목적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요, 새 예루살렘인데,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할 때 하나님 생각은 이미 벌써 요한계시록 21장에 가 있다. 그게 목적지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학교와 그 열차를 탄 당사자인 우리는 왜 가슴이 벌렁거리지 않고 왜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실감이 안 날까? 그 이유를 내가 설명해 드릴게요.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창조와 구속의 사이클은요, 창세기 1장 천지 창조로부터 요한계시록 22장까지 요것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요것이 말이야. 요것이 한 번 이루어지는 이게 one cycle이란 말이야. One cycle. 그러니까 노아의 방주 사건은요, 다시는 안 나타나. 노아 방주 한 번 지나가면 그만이야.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단원이요. 한 단원. 뭐라고요? 다른 말로 하면 이것이 계절로 말하면 한 계절이야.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구원 섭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단원이니까 같은 일이 일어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앞으로 이루어질 마지막 최후의 목적인 새 예루살렘, 그래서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실감을 못해요. 설마 그런 일이 있을까? 주님이 재림하여 이 땅에 천년왕국을 만드는 일이 진짜 있을까? 이렇게 사람들이 자꾸 의심을 해요. 실감을. 그거는 그런 일이 역사 속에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의심을 해요. 맞지요? 보세요. <clears throat> 우리나라는 계절이 몇 개예요? 순서를 얘기해봐요. 시작. 또. 맞죠? 그럼 우리가 1년을 살아보면 한 번 그 과정을 겪었으면 내년에 가면 또 봄이 올 줄을 믿어 안 믿어? 또 봄이 지나면 여름이 올 줄 믿어 안 믿어? 왜? 작년에 겪어봤기 때문에. 맞죠? 근데 아담부터 요한계시록 21장까지는 한 번도 못 겪어본 거야. 못 겪어보니까 이게 사이클이 온 것을 안 믿어지는 거야. 이거는 마치 장학일 목사가 내 친구인데 장경동 목사와 더불어 요즘은 조금 덜 하는데 TV 설교 잘하는 장학일 알죠? 그것도 이빨이요. 보통 센 게 아니야. 그냥. 그것도 이빨 보통 그 장학일 목사인데 그 장학일 목사가 필리핀에서 영어 선교사를 하나 데려왔어요. 처녀를 데려왔는데 필리핀에는 계절이 4개예요, 하나예요? 여름 하나밖에 없어. 그 걔들은 눈이 있어 없어요? 없으니까 눈을 못 본 거야.
그래서 한국에 데려다 놨더니 이제 여름철에 데려왔어. 적응하기 위하여 데려와서 가을이 지났어. 추위가 왔어. 근데 첫눈이 내렸다고. 한국에서 첫눈이 펄펄 눈이 왔대요. 눈이 왔거든. 새벽에 눈이 왔는데 얘가요, 눈을 태어나서 처음 본 거야. 그래가지고 새벽에 밖에 나가서 그 눈을 전부 그릇에 다 담은 거야. <laughs> 눈을 담아가지고 지 방에다 갖다 놓은 거야. 그래서 장일 목사님이 아침에 너 왜 이 눈을 여기다 갖다 놔니까, 목사님 미안해요, 미안해요. 저 눈요 목사님 허락 없이 내 방으로 가져왔어요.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목사님 하는 말이, 저 모든 눈은 다 내 건데 내가 너한테만 특별히 봐줬다. 그러면 더 가져도 돼요? 그렇지. 더 퍼와. 기상천외한 거야. 왜냐하면 눈에 개념이 없는 거야. 한 번도 안 겪어봤으니까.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걔는 눈이 온다는 것 자체를 개념 자체가 없는데 1년이 지났어. 1년. 몇 년? 다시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고 가을이 오고 그 다음 겨울이 왔어. 목사님 눈 언제 와요? 왜? 한번 경험해 본 거야. 따라해봐요. 목사님, 새 예루살렘 언제 와요? 왜 여러분이 나한테 안 물어보냐 하면 한 번도 눈을 안 맞아봐가지고 <laughs> 그런 일이 일어날지를 모르는 거야. 여러분들은 지금 새 예루살렘이 정말로 임할까? 임한다니까요. 분명히 임한다니까요. 그날이 올 줄 믿으시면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근데 그 새 예루살렘을 다른 말로 신부학교라고 해요. 신부학교. 그러니까 하나님은 창세기 1장부터 요한계시록 22장까지 다 시대마다 하나님은 신부학교를 다 만든 거예요. 노아를 통하여, 아브라함 통하여, 모세 통하여, 다윗 통하여 다 신부학교야. 그러니까 결국은 어디다 갖다 붙이려 그러냐? 요한계시록 21장에 거기다 갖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딱 갖다 붙이려 그래요. 우리 다 거기서 어린 양의 신부로서 승리합시다. 아멘. 그러면 잘 보세요. 잘 보시라고요. 자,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모든 성경 해석할 때는 이 틀과 툴이 딱 여러분에게 임해야 돼요. 그냥 말로만 할게요. 여러분이 다 들어봐. 성경은 누가 썼다 그랬지? 아니, 또 잊어먹었어 벌써. 성경은 누가 썼다고? 아니, 또 써야 돼. 안 돼. 아유, 참.
모세가 썼다 그랬지? 누가 해석했다 그랬지? 아, 쭈구리 뭐 좀 아는데. 그 모세가 어떻게 성경 썼다고? 다섯, 시내산 올라가서 뭘 봤다 그랬어? 다섯, 식양, 또 모형, 다섯, 제도, 법, 룰, 최종 뭘 설계도, 하늘의 설계도를 봤다. 가지고 내려와서 쓴 것이 뭐라고? 모세 오경. 지은 것이 뭐라고요? 그런데 이것을 해석할 사람이 없는 거야. 세상에 수천 년 동안 모세가 하늘에서 보고 내려온 걸 가지고 내려온 걸 이걸 해석할 사람이 없는 거야. 그러다가 수천 년이 지난 뒤에 신약의 바울이 이것을 해석을 했어. 바울은 어떻게 해석할 수 있었다? 어디에 올라갔다? 다섯, 셋째 하늘. 그러면 셋째 하늘에 올라가서 바울이 셋째 하늘에 올라가서 뭘 봤느냐? 그리스도의 몸을 봤어. 몸. 다섯, 몸. 모세가 본 걸 똑같은 걸 보고 나서 그때 바울의 입에서 탄성이 터진 거야. 와, 다섯, 와. 고린도후서 12장에 보면 부득불 내가 너희에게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아는 사람 중에 하나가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올라가는데 사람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걸 내가 보았노라. 아멘. 바울이 얼마나 감탄했는지 인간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걸 내가 보게 되었다. 와, 다시 와. 그러니 사도 바울은 그걸 보고 내려와서 땅에서 바울 서신 13권을 써나가는데요. 현실적 사건에 대입해서 써나가는데 바울의 가슴은 터질 듯 했던 거예요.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의 그때의 그 셋째 하늘에 올라가서 그때 바울은요. 그런 것도 그럴 것이지 보세요. 모세가 쓴 성경이 수천 년 동안 안 열렸으니 바울이 그때 올라가서 보고 이야, 카이 말이야. 아멘. 가지고 내려와서 그걸 가지고 내려와서 바울 서신 몇 권 썼다 그래요? 13권. 보고 그대로 끌어내린 것이 뭐라고요? 교회. 교회 다섯. 교회. 교회의 설계도를 가지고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바울 서신 13권과 교회론은 구약의 모세오경과 성막과 같다 다르다? 똑같게 돼 있어요. 똑같게 일치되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것에 대한 완성 계시가 요한의 계시, 따라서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완성 계시인데 이것이 창조 전이요 후요? 전, 전, 다섯, 전. 그것이 하늘의 계시가 땅으로 처음으로 내려온 것이 창세기 몇 장이라고? 1장. 창세기 몇 장? 이게 창세기 1장이다 이 말이야. 아멘. 먼저 번에 다 여러분에게 도표 나눠드렸죠? 그대로란 말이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면 창세기 1장은 하늘의 설계도와 그리스도로 주제로 되어진 하늘의 설계도가 땅으로 내려오는 일곱 통로라는 거예요. 일곱 통로. 그 첫째 날도 일곱 개로 되어 있어요. 이것이 바로 천지 창조를 통하여 처음 이루어졌고, 그런데 그 하늘의 계시의, 하늘의 예루살렘 계시의 최종 마지막 목적지가 새 예루살렘이라서 새 예루살렘. 원래 그렇게 그려져 있다 이거야. 그러면 천지를 창조한 창세기 1장의 시작의 마지막은 요한계시록 21장 새 예루살렘을 목적지로 하나님은 시작한 거예요. 대공사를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모든 성경의 해석은 지금 내가 여러분에게 설명드린 요 성경의 구도, 요것을 가지고 성경을 봐야 그 중간에 창세기 1장부터 요한계시록 21장까지의 모든 내용들이 다 보이게 돼 있어요. 아, 여기에 예수의 신부 만들려고 하는구나. 이게 눈에 보인단 말이에요. 구약의 역대상 역대하를 봐도 아, 하나님이 요걸 사람을 예루살렘의 신부를 만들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구약의 족보 나오는 이름들 있잖아. 아브라함과 다윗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마태복음 1장에 그 모든 족보의 그 비밀도 이게 목적지가 어디냐, 목적지가 어디냐는 거야. 내 눈에는 딱 이 성경 구도로 보니까 딱 예수의 신부학교. 그래서 신부학교. 야, 이거 새 예루살렘을 만드는 학교네. 하나님이 새 예루살렘을 만들라고 시대적으로 사람을 세웠네. 이렇게 성경이 보여진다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이렇게 하늘에서 내려오는 시대마다 창세기 1장, 또 창세기 2장, 창세기 3장, 창세기 4장, 창세기 6장, 노아, 그 지금 우리가 한 이번에 창세기에 이게 9장, 10장, 이게 바벨과 이 원리, 이 모든 것이 전부 다 목적지는 어디라 그랬지? 목적지는 새 예루살렘. 이름만 가끔 달라져. 신부학교. 그래서 신부학교, 어린 양의 혼인잔치. 여기에 딱 향하고 있는 거예요. 믿습니까? 거기에 활짝 눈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여 열어주세요. 그래서 지금 창세기 1장부터 요한계시록 20장까지 이어지는 그 길을 시온의 대로라 그러는데 우리도 지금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활짝 열릴지어다.
아멘. 오늘 주제는